야, 뭐 잡은 거야 그거?
개구리랑 버들치. 노랭이도 한 마리.
노래기는 왜 넣었어 여기다가?
버들치 반.
어,
버들치나 개구리가 먹으라고. 이 개구리, 애, 그리고 얘네는
어, 이거는 아기. 야, 이거 암컷인가? 이게 수컷인가?
아, 암컷이 더 클걸? 어, 안 돼!
아, 아, 어, 도망갔다. 도망갔다. 됐어. 또 많이 있어.
망했어.
요거는 와, 진짜 크다.
배가 이렇게 생기고 지금은 죽은
어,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보통
뒷다리가 이렇게 뒷다리가 오! 할아버지가 잡아줬다.
오, 다시 다시 잡았네.
얘는 배가 지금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야, 근데 왜 한 마리는 가라앉아 있고 한 마리는 떠 있냐? 너 봐.
어이?
얘가 더 가벼워서
왜 그렇지?
음.
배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버들치는 버들치는 또 숨네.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음.
반듯하게 보여주면 이렇게 돼 있어. 얘는 지금 얌전하게 잘 있는데 얘가 너무 이렇게 생겼어요.
음. 어, 진짜 크다.
얘가 확실히 좀 더 큰 게 보이고
큰 게 암놈인가 봐.
버들치를 잡아야 하는데 버들치 잡아서
음. 이따가 이따가 다 집에 다 보내줘야 돼.
응 지금 버들치도
네. 그리고 너무 너무 심하게 가지고 놀면 안 돼. 그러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살살 만져.
버들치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음. 버들치 엄청 크다.
어, 자, 저번에는 새끼만 나왔었는데 지금 이 큰 게 한 마리 나왔네요.
음. 음. 귀엽네.
아씨, 자꾸 놓쳐.
됐어. 그만해. 죽을 수.
애기 얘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분명히 종류가 똑같은데 크기가 다른 게 너무 신기해요.
어.
제가 개구리 찾고 있어요, 여러분. 참땅벌집 저기 아직 있어요. 저기 참땅벌 집이 얘는 뒷다리가 엄청 길어요.
음.
개구리들은 뒷다리가 가, 긴 거.
와. 아까 그 무당이건 저기 있고요.
점프하자.
얘는 얘도 길긴 한데 와 엄청 얘도 조그만데 길긴 기네요.
음. 여기에 육지 플라나리아도 있는데 우리가 혹시 찾으면 영상으로 찍을게요.
영상으로 보여드릴.
안녕. 오늘은 어, 여기 개구리 두 마리는 여기까지.
잠시만요. 이거 보여줄 게 있는데 얘가 입을 벌리면 엄청 신기하더라.
아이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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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게 있어야지 입을 벌리지.
개구리 입 엄청 신기해.
안녕.
무담을 줘야겠다.
끝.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바이바이.
안녕.